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민웅입니다. 얼굴 이름은 이렇습니다. 지금부터 수어 단어를 배워볼까요? 첫 번째 단어는 글, 꼴입니다. 수어로는 글꼴입니다. 글꼴의 의미는 글자의 모양입니다. 글꼴입니다. 두 번째 단어는 자막입니다. 수어로는 자막입니다. 자막의 의미는 영상을 보는 사람이 읽을 수 있도록 화면에 비추는 글자입니다. 자막입니다. 세 번째 단어는 레, 이, 어입니다. 수어로는 레이어입니다. 레이어의 의미는 시스템 등의 일부를 이루는 층입니다. 레이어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지털 듣기평가 임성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료 글꼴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아보고 다운로드한 글꼴을 실제 프리미어 프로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에서 자막을 삽입하고 디자인하는 방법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자막 편집에 앞서 분위기에 맞는 자막을 디자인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글꼴이 필요하죠. 다만 글꼴에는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아무 글꼴이나 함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글꼴을 사용하기 전 사용할 글꼴을 용도에 맞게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영상에 사용할 수 있는 무료 글꼴을 다운로드할 수 있는 사이트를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눈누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상업용 무료 한글 폰트 사이트라고 나오죠. 해당 사이트로 이동해서 뭐 여러 개의 폰트가 있지만 저는 가운데 있는 어그로 비체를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클릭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해당 사이트로 이동을 합니다. 오른쪽 밑에 다운로드 버튼이 보이네요. 클릭하고 윈도우용이겠죠. 클릭하면 해당 이미지 폰트가 왼쪽 밑에 폴더에 다운로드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크롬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다운로드 폴더에 들어가서 해당 폰트를 더블 클릭해서 압축을 풀어줍니다. 그러면 별도의 폴더가 만들어지고 폰트가 있죠. 이 상태에서 폰트를 설치를 해야 합니다. 내가 설치하고 싶은 폰트를 모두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설치를 누르면 이 윈도우 안에 내가 방금 다운로드 받은 폴더가 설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눈누 사이트 외에 어비폰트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검색창에 어비폰트를 입력합니다. 무료 한글 폰트 다운로드라고 보이죠? 클릭하면 해당 사이트로 이동하고 글꼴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는 방법은 제가 전에 설명드린 방법과 동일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자막을 한번 삽입해 볼까요? 자막을 삽입하기 전에 미리 편집된 영상을 확인하여 삽입할 자막을 메모장이나 문서 파일로 입력해 두면 작업하기 훨씬 편합니다. 자막을 입력하겠습니다 라고 그냥 편의상 이렇게 입력해 두겠습니다. 이렇게 세팅한 상태에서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막을 넣기에 알맞은 해당하는 미디어 파일을 이전에 배웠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타임라인 패널에 불러와진 상태입니다. 먼저 자막 편집에 적합한 그래픽 작업 영역을 선택하여 원활한 편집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상단에 보면 학습부터 라이브러리까지 여러 자막 영역이 있는데 우리는 이전까지 편집창에서 주로 작업을 했습니다. 자막 작업은 오른쪽 부분에 있는 그래픽 영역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프로그램 모니터가 가운데 좀 더 크게 나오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기본 그래픽이라는 별도의 창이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자막을 입력해 볼 텐데요. 어, 자막을 입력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어, 우리가 전에 배웠던 도구 패널에서 T라고 적힌 문자 도구를 선택하는 겁니다. 어, 문자 도구를 선택하고 프로그램 패널에서 내가 자막을 입력하고 싶은 곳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하고 클릭합니다. 그러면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오른쪽 밑에 타임라인 패널에는 그래픽 패널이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가 아까 메모장에 입력해 놓았던 자막을 입력하겠습니다를 컨트롤 C를 누르고요. 다시 프리미어에서 컨트롤 V를 누르면 그대로 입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두 번째 방법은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오른쪽에 있는 새 레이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당연히 자막을 넣는 거기 때문에 텍스트를 클릭하죠. 그러면 아까랑 똑같이 이런 화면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내가 자막을 넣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서 아까 복사했던 컨트롤 V를 붙여넣으면 이런 식으로 자막이 입력됩니다. 물론 이 상황에서 새롭게 자막을 넣어도 이렇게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막을 수정해 볼 텐데요. 수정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할 수도 있고 또 도구, 문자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이 내가 자막을 넣은 그 문자 레이어를 더블 클릭합니다. 이 새로운 자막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면 다시 언제든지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또는 도구 패널에서 문자 도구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수정하고 싶은 곳에서 마우스를 클릭하면 다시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자막을 수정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한 클립 안에 여러 개의 자막을 놓고 싶은 경우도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이 기본 그래픽 패널에서 레이어를 다시 하나 더 만들면 되는 거죠. 다시 새 레이어에서 텍스트를 누르면 또 새로운 레이어가 만들어지는데 선택 툴로 약간 가운데로 이렇게 움직이고요. 더블 클릭하면 다시 자막을 수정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자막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 방법 외에 또 아까 말씀드린 문자 도구를 활용해서도 또 찍으면 얼마든지 뭐 두 번째 자막, 세 번째 자막 얼마든지 추가적으로 자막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의 그래픽 클립 안에 여러 개의 자막이 가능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